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이어서 바로 그 저희 어, 지역화폐 골목상권 살리기 어, 토론회, 지역화폐 토론회를 시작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준호 교수님 어, 좀 마이크를 넘기면서 좀 인, 인사 말씀과 어, 나머지 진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저 진행을 맡게 된 저 인천대학교 양준호라고 합니다. 오늘 저 좋은 어, 이 자리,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 이런 어떤 어, 토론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동주 의원실과 또 서영교 의원실, 의원님실, 그리고 또 어, 지역화폐 골목상권 살리기 운동본부에게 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어, 중요한 자리에 이제 진행을 맡게 된 것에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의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이 소상공인들 문제와 관련해서 저는 뭐 늘 외국의 어떤 그런 어, 국가 지원 정책을 살펴봅니다. 코로나 위기 이후만 보더라도 가까운 나라 일본, 그리고 저기 유럽, 어, 대륙 유럽의 에, 프랑스, 그리고 어, 독일 같은 나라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코로나 방역 대책을 취하니 소상공인들에게 영업시간 제한을 요청합니다. 영업시간 제한을 국가가 요청했으니 이른바 소상공인들에 대한 이른바 국가적 차원의 어떤 지원을 아주 필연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지요. 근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 이 일부 지원이 있었지만 그와 관련된 어떤, 어, 이 국가 차원의 지원 자체도 굉장한 어떤, 어, 이 갑론을박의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가지고, 어, 진행되기만 했고요. 또 그 어떤 절, 어, 지원액의 어떤 절대치도 사실, 어, 여타, 어, 국가들에 비해서 굉장히 조금 미약한, 어, 부분이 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해서 현재, 에, 중소 영세, 에, 상인들의 어떤 삶 자체가 원래부터 이제 피폐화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를 마주하면서, 어, 정말, 어, 이, 어, 사실 거의 이제 지금, 어, 핍진되어 있는 그런 어떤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비단 소상공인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역 자체가 피폐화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가 아, 작동되고 있지 않는 거죠. 지역에서 지역 경제를 살려야 할 어떤 여러 경제 동력들이 다 서울로 이렇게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 시민들의 소득이라든지, 그다음에 지역, 어, 이, 에서 축적된 어떤 예금 자금들이 어, 지역 밖으로 빠져나가고요. 지역의 기업들의 어떤 자금, 어, 이 조달력들, 그러니까 원재료나 중간재 같은 조달력들이 또 지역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역은, 지역 역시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지역을 살리고 우리 소상공인들을 살리는 정책, 그런 어떤 정책으로서의 어떤 그런 지역화폐가 어, 지금까지 제도화되었고 또 성공적으로 어, 이 작동되어 왔는데, 이제 최근에 에, 기획, 에, 기획재정부의 어떤, 어, 이 지역화폐 관련 예산 삭감 문제로 현재 지금 큰, 어, 이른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어떤 중요한 이제 이슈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어떤, 어, 지역화폐 예산 삭감과 관련해서 지역화폐가 그동안 어떤 역할을 했는지, 지역화폐가 지역경제를 어떻게 살리고 소상공인들을 어떻게 지원했는지, 이른바 실증적으로 그것을 검토하는 그런 어떤, 어, 담론들을, 어, 발제들을, 어, 두 개, 에, 어, 저희들이 한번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인천과 같은 지역화폐 모범 사례의 어떤, 어, 예를, 어, 토대로 해서, 어, 지역화폐가 정말, 어, 이, 어, 이 지역을 살리고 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정책인 것임을 이른바, 어, 정책 당국, 그러니까 지자체 당국의 어떤, 어, 이, 어, 코멘트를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행안부와 기재부의 이제, 에, 우리 과장님들께서 나와주셨는데, 우리 또 우리 중앙정부 차원의 어떤 의견도, 어, 또 저희들이 경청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대표, 그리고 소상공인 당사자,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표성을 갖는 분들의 어떤 코멘트를, 어, 저희들이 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세 분의 인사말이 이, 준비된 줄 모르고 사실 발제자 두 분께 이십 분씩 드리고 그리고 토론자분들께는 한 칠 분씩 시간을 드리려고 했는데, 가능한 한 이제 이 토론은 한 여섯 시 정도에는 그래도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발제자 두 분께 제가 좀 부탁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 이십 분 정도로 제가 예정을 했었습니다만 한 십오 분 정도로 발제를 좀 컴팩트하게 좀 정리를 좀 해주십사 하고요. 토론자분들께 한 칠 분씩 정도, 칠 분 정도의 코멘트 시간을 드리도록 하고, 그렇게 된다면 대략 한 구십 분 정도 소요될 텐데요. 어, 여기 계시는 이 플로어의, 어, 많은 분들의 또 얘기도 사실 저희들이 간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오늘 스피커 분들뿐만 아니라 플로어에 계시는 분들의 의견도 한 두세 번 정도.